안녕하세요. 보기만해도 말이되는 말레이어. 자, 오늘은 Malay for Everyone 페이지 이백칠십삼에 있는 Appendix A, 즉 부록 A 일 군 형식의 동사들 그 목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양이 좀 많은 관계로 둘로 나눴는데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먼저 왼쪽에 있는 단어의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da 그러면 있다 또는 가지고 있다, have 동사죠. 또 azan 그러면 기도를 부르다. 무슬림들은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하는 것이 의무지요. 자, 기도 시간을 알릴 때에 나오는 소리가 바로 아잔입니다. 어떻게 나오죠? 어, 흉내를 잠깐 내면 일반적으로 알라후 아크바르 그러면서 알라는 위대하다 이렇게 어, 시작을 합니다. 아, 보통은 이 미나렛이라고 하죠. 이 첨탑 맨 위에서 동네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소리를 내죠. 어, 요즘은 마이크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이 확성기를 통해서 이 소리를 내보냅니다. 예전에 제가 살던 집 주변에는 다섯 개의 모스크가 있었습니다. 기도 시간이 되면은 동시에 서라운드로 다섯 군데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면 처음에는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청할 수가 없었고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좀 조용한 데서 살고 있는데요. 자, 그 다음 단어 balik, 네, 돌아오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bangun, 일어나다, baring, 눕다, batuk, 기침하다 또는 감기에 걸렸다 라는 표현을 batuk이라고 합니다. 자, berak, 배변하다. 사실 이제 고급 단어를 썼지만 원래는 똥을 누다 그런 뜻입니다. 조금 둘러서 이렇게 표현하면 예, buang air besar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큰 물을 버리다. 그게 바로 배변하다 그런 뜻이고요. 자, bocor. Bocor라는 것은 leak, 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것이 새어나오다. Buat, 하다 또는 to make, 만들다 그런 뜻이 있고요. 자, bongkas 그러면 to uproot인데요. 뿌리째 뽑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음에 bunting. Bunting은 임신하다. 사실 이제 이 bunting은 동물들에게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사실 임신하다라기보다는 예, 새끼를 배다 그런 뜻이죠. Campur, 싹트다, 발아하다, campur, 섞다, 합계하다, to total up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말레이시아에 보면은 nasi campur라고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있는 건데요. 영어로는 mixed rice인데 우리나라 비빔밥처럼 한꺼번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원하는 음식을 예, 접시에 담아서 먹는 음식이 바로 nasi campur가 되겠습니다. 네, campur tangan. 네, campur는 mix고 tangan은 손이죠. 그러니까 손을 섞는 거니까 네, 이것이 idiom으로 간섭하다 또는 끼어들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책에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Dia ada di dalam rumah. 자, 그는 ada 있습니다. Di dalam 안에, rumah 집, 집 안에 있습니다. 그런 뜻이죠. 또 가지다라는 뜻으로 dia tidak ada beg. 그는 tidak ada 그러면 tak ada, tak ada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죠. Beg, 가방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Sebentar lagi azan akan berkumandang. 자, sebentar 조금, 잠시, lagi 더, 나중, 후에 그런 뜻이죠. 그래서 sebentar lagi 그러면 조금 더 있으면, 조금 후에, 잠시 후에. Azan akan berkumandang. 자, azan이 akan 그러면 뭐뭐일 것이다 그런 뜻이죠. Berkumandang. 자, berkumandang이라는 것은 to fill, 그러니까 채우는 건데요. 공기를 채우는 겁니다. 즉 우리 한국말로 표현하면은 예, 울려 퍼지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잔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그런 얘기죠. 자, balik. Saya mahu balik ke rumah. 자, 나는 mahu 원합니다. Balik 돌아가기를, ke rumah 집으로 그런 뜻이죠. Ali bangun dari tidur pada jam lapan pagi 또는 pukul lapan pagi. 네, 알리는 bangun 일어납니다. Dari tidur. 자, 보통 wake up 그러면은 아침에 일어날 때 표현이 바로 bangun dari tidur죠. 그래서 잠에서 일어났다라는 얘기입니다. Pada jam. 원래는 pukul이라는 단어가 일반적으로 formal한 표현인데요. 구어체에서는 잠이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습니다. 원래 잠은 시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dua puluh empat jam 그러면 스물네 시간 그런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lapan pagi 그랬으니까 아침 여덟 시에, 즉 일어납니다. 그런 뜻이죠. 자, 그 다음 baring. 자, saya mahu berbaring sebentar. 자, saya mahu berbaring. 자, 눕다라는 표현이죠. 자, sebentar 잠시, 조금 눕고 싶다 그런 얘기입니다. Mahu는 hendak의 줄임말인 nak을 써서 saya nak berbaring sebentar. 나는 조금 눕고 싶다 그런 얘기죠. 자, batuk. Saya batuk. Susah mahu bercakap. 나는 기침을 한다. Susah 힘들다. Mahu bercakap. Nak bercakap. 즉 말하는 게 힘들다라는 거죠. 즉 내가 감기에 걸려서 말하는 게 힘들어요. 그런 표현입니다. 자, berak. 자, saya tidak boleh berak di tandas yang kotor. 자, 나는 tidak boleh 뭐뭐 할 수 없습니다. Berak 똥을 눌 수 없습니다. Di tandas 화장실에서, yang kotor, kotor가 더러운이죠. 즉 더러운 화장실에서 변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bocor. Bumbung rumahnya bocor. 자, bumbung이라는 것은 지붕이죠. Rumahnya 그의 집 지붕은 bocor 물이 샌다 그런 표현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비슷한 단어로 pancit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예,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tayar pancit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buat saya tidak tahu buat itu. 자, 나는 tidak tahu 알지 못한다. 즉 모른다. Buat itu 그것을, 그 하는 것을, 즉 나는 그 일을 할 줄 모른다 그런 표현이죠. 또는 만들 줄 모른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bungkus. Di situ ada sepokok kayu yang bungkus. 자, di situ 거기에, ada 있습니다. Sepokok, 여기서 sepokok은 나무 한 그루를 얘기하는 예, 분류사입니다. Sepokok. Kayu 나무 한 그루가 있다. Yang bungkus. 자, 뿌리채 뽑힌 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자, bunting. Kucing betina saya sudah bunting. 자, kucing 고양이죠. Betina 암컷입니다. Saya 내 암고양이가 sudah bunting 임신했습니다. 즉 새끼를 배었습니다. 그런 뜻이죠. 다음 cambah. Anak pokok yang saya tanam itu sudah bercambah. 자, anak pokok 나무의 새끼, 즉 묘목이 되겠죠. Yang saya tanam itu. Tanam 그러면 심다니까 내가 심은 그 묘목은 sudah bercambah. Sudah 이미 bercambah 싹이 텄습니다. 발아했습니다. 그런 뜻이죠. 자, campur. Kawan saya tidak suka nasi campur. 자, kawan saya 내 친구는 tidak suka 좋아하지 않습니다. Nasi campur. Mixed rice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Campur tangan. 네, jangan campur tangan dalam hal kami. 자, jangan 뭐뭐 하지 말아라. Campur tangan 간섭하지 말아라. Dalam hal kami. 자, hal이라는 것은 things, 어떤 일을 말하는 건데요. 즉, 우리 일에 간섭하지 마세요. 끼어들지 마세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dapat, 얻다, 획득하다 그런 뜻이고요. Datang, 오다, diam, 살다, 조용히 하다, duduk, 앉다, fikir, 생각하다, gelak, 웃다, gering. 네, 이 gering이라는 표현은 아, 삭깃이라는 표현인데 특별히 이제 왕이 아플 때 쓰는 표현이 gering이 되겠습니다. 자, gugur, 떨어지다, hamil, 임신하다. 이것이 바로 사람에게 쓰는 표현이죠. 네, 아까 bunting은 동물에게 쓰는 단어입니다. 비슷한 단어로 mengandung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Hanyut, 뜨다, 표류하다, hidup, 살아있다, hilang, 잃어버리다, hinggap, 새가 네, 창가나 전깃줄에 내려앉을 때 쓰는 표현이죠. Ingat, 기억하다. 자, 문장을 살펴볼까요? Saya sudah dapat kebenaran daripada cikgu. 자, 나는 이미 dapat 얻었다, 획득했다. Kebenaran, 여기서 kebenaran이라는 것은 benar가 어근인데요. 네, permission, 즉 허락이죠. Daripada cikgu, 네, 선생님으로부터 허락을 받았습니다, 얻었습니다. 그런 뜻이죠.
자, datang, saya tidak mahu datang. 나는 tidak nak datang. 네, 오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죠. Diam, sila diam dan jangan bercakap. 자, sila diam, sila please, diam, 조용히 하세요. Dan jangan bercakap. Jangan 뭐뭐 하지 마세요. Bercakap 말하지 마세요. 조용히 하고 말하지 마세요. 그런 표현이죠. 자, duduk, lelaki itu duduk di atas tangga. 자, lelaki itu 그 남자는 duduk 앉았습니다. Di atas tangga, tangga 계단 또는 사다리죠. Di atas 위에, 계단 위에 앉았습니다. 자, fikir. Saya fikir itu bukan masalah besar. 자, 나는 fikir 생각합니다. Itu 그것이 bukan masalah 문제가 아니라고, besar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뜻이죠. 자, gelak, jangan gelak, tak baik. Jangan gelak, 웃지 마세요. Tak baik, 좋지 않습니다. 그런 뜻이죠. Sudah dua minggu raja itu jatuh gering. 자, sudah 이미 dua minggu 두 주가 됐습니다. Raja itu 그 왕이 jatuh gering. 여기서 jatuh라는 것은 넘어지다라는 뜻이지만 jatuh gering이라는 것은 우리가 fall in love, 사랑에 빠지다 그런 표현처럼 편찮게 된 것에 빠졌다, 즉 편찮아지셨다라는 얘기죠. 그 왕이 편찮아지신 지 이 주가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 Daun-daun pokok gugur di atas tanah. 자, daun 그러면 ip사귀죠. Daun-daun 그랬으니까 복수 형태로 pokok 나무 ip사귀들이 gugur 떨어집니다. Di atas tanah 땅 위에. 자, gugur와 비슷한 단어가 있죠. Luruh. 자, 이 gugur와 luruh는 우리가 계절을 표현할 때도 사용하는데요. 바로 가을을 얘기할 때 musim gugur 또는 musim luruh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낙엽이 떨어지는 계절이다 그런 뜻이죠. 자, 봄은 뭐예요? 바로 musim bunga. Musim panas 그러면 여름이고 musim sejuk 그러면 겨울이죠. 자, wanita itu hamil tiga bulan. 자, wanita itu 그 여인은 hamil 임신을 했습니다. Tiga bulan 세 달 됐습니다. 자, 비슷한 단어로 mengandung 그랬죠. 자, 다음 kasut saya hanyut dibawa arus deras. 자, kasut saya 내 신발은 hanyut 네, 떴습니다. 표류합니다. Dibawa arus deras. Dibawa 그러면은 수동태죠. 가져와 졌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arus deras. 자, arus라는 것은 current, 즉 흐름을 얘기하고요. Deras 그러면 quickly, 빠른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fast current, 즉 이런 물살이 센 이런 거를 표현할 때 arus deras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내 신발은 그 센 물살에 휩쓸렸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semua yang hidup pasti akan mati. 자, semua 모든 것은 어떤 모든 것이죠? Yang hidup 살아있는 모든 것은 pasti sure akan mati 죽을 것이다.
즉 반드시 죽는다 그런 표현이죠. 자, 그 다음 semalam kasut Laila hilang di sekolah. Semalam 어제, kasut Laila 라일라의 신발은 hilang 없어졌습니다. 잃어버렸습니다. Di sekolah 학교에서. 자, 다음 burung merpati hinggap di atas tingkap setiap pagi. 자, burung merpati 그러면은 비둘기를 얘기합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jantan betina 그랬는데 수컷, 암컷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암 비둘기와 숫 비둘기가 여기 있습니다. 자, di atas tingkap. Tingkap 그러면 창문이죠. 그러니까 창문 위에 hinggap 앉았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Setiap pagi 매일 아침. 자, ingat. Saya akan sentiasa ingat akan kebaikan saudara. 자, saya 나는 akan 뭐뭐 할 것입니다. Sentiasa 항상 ingat 기억할 것입니다. 자, 기억하다 감정동사기 때문에 뒤에 akan이 온 겁니다. 자, kebaikan saudara. 그 사람, 즉 남자 형제를 얘기하죠. 그의 kebaikan 여기서는 친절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의 친절함을 항상 기억할 것입니다. 그런 뜻이죠. 자, 다음 ingkar. 자, ingkar 그러면 약속을 깨다, 안 지키다. Jadi, 뭐뭇이 되다, to become. Jatuh, 떨어지다. Kandas, 실패하다, 좌초하다. Keluar, 나가다. 반대말은 masuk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kembali, 돌려주다. Kembang, 꽃이 봉오리가 이렇게 피는 거, 그것을 얘기하죠. Kencing, 이것도 좀 직설적인 표현이에요. 오줌을 누다. 네, 좀 더 고상한 표현으로 쓰면 네, buang air kecil, 네, 작은 물을 버리다. 그렇게 쓴다 그랬죠. 자, kentut, 방귀를 끼다. Ketawa, 웃다. Kuncup, 꽃 같은 거, 그런 plant들이 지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 사진과 같이 몽우리가 진 것을 바로 kuncup 이렇게 얘기하죠. 자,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Jangan ingkar arahan pegawai atasan. Jangan ingkar. 자, 약속을 깨지 말아라 그런 뜻이죠. Arahan, arah가 어근인데요. 방향 그런 뜻이지만 arahan 그러면 instruction, 명령 그런 뜻입니다. 자, pegawai 그러면 officer, 그 다음에 atasan 그러면 그 위에 있는 officer, 즉 superior, 즉 상관이나 상급자를 얘기합니다. 즉 상급자의 지시를 깨지 말아라, 즉 불복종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자, dia menjadi pengurus syarikat itu dua tahun yang lalu. 자, 그는 menjadi 무엇이 되었습니다. Pengurus, 즉 매니저죠. Syarikat itu 그 회사의 dua tahun yang lalu 지난 이 년, 즉 이 년 전에 그런 뜻입니다. 자, jatuh jangan bermain di kawasan lantai licin nanti jatuh. 자, jangan bermain 놀지 말아라. Di kawasan lantai licin 그러면 미끄러운 그런 뜻입니다. Lantai가 바닥이니까 미끄러운 바닥.
Kawasan 지역에서 놀지 말아라. Nanti 나중에 jatuh 넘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 kandas. Mereka terkandas selama beberapa hari di dalam hutan. 자, 그들은 terkandas 좌초하다 또는 이제 길을 잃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selama beberapa hari 며칠 동안 di dalam hutan 정글에서 며칠 동안 예, 길을 잃고 헤맸습니다. 그런 얘기죠. 또 다른 문장은 keretanya terkandas di jalan raya. 자, 그의 차가 di jalan raya 도로에서 자, terkandas 네, 좌초했습니다. 즉 breakdown 멈췄습니다. 그런 얘기죠. 보통 이 kandas는 ter 동사로 많이 쓰는데요. 네, 우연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상황에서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 keluar. 자, saya akan keluar dari sini selepas awak memberikan duit saya. 자, 나는 akan keluar 나갈 것입니다. Dari sini 여기에서 selepas 뭐뭐 후에 awak memberikan duit saya. 네가 나한테 돈을 준 후에 나는 여기서 나갈 거다. 그런 얘기죠. 아마도 돈을 빌렸다가 안 갚았나 봅니다. 자, kembali. Saya akan pulangkan kembali cincin ini kepada dia. 자, 나는 akan pulangkan. 자, 여기서 pulangkan이라는 것도 돌아가다 그런 표현입니다. Kembali 역시 돌려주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pulangkan kembali라는 것은 되돌려주다 그런 표현이 되겠어요. Cincin ini 이 반지를 kepada dia 그에게 되돌려줄 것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kembang. Bunga-bunga kembang mewangi di taman. 자, bunga 꽃, bunga-bunga 그랬으니까 꽃들이 되겠죠. Kembang, 네, 즉 핀 꽃들이 mewangi, wangi 그러면 향기죠. 그래서 mewangi 그러면 향기를 내다. Di taman, 네, 공원 또는 여기서는 이제 꽃이 있으니까 정원이 되겠어요. 그래서 정원에서 향기를 냅니다. 그런 뜻이죠. 자, kencing, jangan kencing berdiri supaya seluar kamu tidak kotor. 자, jangan kencing 오줌을 누지 말아라. Berdiri 서서, supaya 뭐뭐 하도록, so that이라는 단어죠. Seluar kamu 너의 바지가 tidak kotor 더러워지지 않도록 서서 오줌을 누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자, 앞에서도 잠깐 설명을 드렸죠. Buang air kecil 그러면은 소변을 보다, 작은 물을 버리다, 즉 소변을 보다라는 좀 더 고상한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kencing이라는 것이 오줌인데요. Manis라는 것은 달다라는 표현이죠. 즉 단 오줌인데 이것이 바로 당뇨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kentut. Sejak tadi dia selalu kentut kerana sakit perut. 또는 dari tadi. 자, sejak tadi 그러면은 자, tadi가 이십사 시간 이전의 과거의 시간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아까 이래로, 즉 아까부터 dia 그는 selalu 항상 kentut 방귀를 꼈습니다. Kerana sakit perut 왜냐하면 배가 아팠기 때문에. 여기에서 selalu라는 것은 항상이라는 뜻이지만 이 표현상 계속 방귀를 꼈다 그런 얘기죠. 배가 아파서. 자, 그 다음 Kami tidak henti ketawa kerana rancangan televisyen itu sungguh lucu. 자, kami 우리는 tidak henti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Ketawa 웃는 것을. Kerana 왜냐하면 rancangan televisyen, rancangan이라는 것은 프로그램이죠. 즉 그 텔레비전 프로그램이 sungguh lucu 정말 재미있어서, lucu라는 것은 funny라는 뜻이죠. Kuncup pokok itu akan menguncup jika terkena sesuatu. 자, pokok itu 그 나무는 akan menguncup 봉우리가 질 것입니다. Jika terkena sesuatu. Jika 그러면 만일, terkena 그러면 어떤 우발적인 상황으로 부딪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Sesuatu 그러면 어떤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것으로부터 hit, 부딪히게 되면 그 나무는 어떻게 된다고요? 봉우리가 진다. 왜 이렇게 만지거나 건들면 이렇게 딱 오므라드는 그런 것들이 있죠. 네, 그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lahir, 태어나다, lari, 뛰다, lepas, 풀어주다, lurus, 지나가다, 통과하다, lupa, 잊다, forget 이라는 단어죠. Luruh, 떨어지다, maju, 발전하다, 전진하다, mandi, 목욕하다, mangkat, 특별히 이제 왕, 로열티가 죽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뭐 승하하다가 되겠습니다. Mara, 앞으로 나아가다, mari, 오다, masuk, 들어오다 또는 들어가다. 자, 이 mari라는 단어는 시장에서 사람들이 mari mari, mari mari, 오세요, 오세요 그런 표현으로 쓰는 거죠. 자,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Lahir. 자, saya dilahirkan pada tahun ular. 자, saya 나는 dilahirkan di 수동태죠. 태어났습니다. Pada tahun ular. 뱀해에 태어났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우리가 얘기하는 뱀띠를 얘기합니다. Mari berlumba lari. 자, mari 그러면 let's do something 그런 얘기죠. Mari kita makan 그러면은 같이 밥을 먹자 그런 얘기죠. Berlumba 그러면 racing이라는 겁니다. Lari 즉 같이 경주합시다 그런 뜻이죠. 자, 참고적으로 lumba kereta 그러면은 차로 경주하는 거죠. 자, 그런데 kereta lumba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racing car가 됩니다. 마찬가지죠. 예, lumba kuda 그러면 말로 경주하는 거죠. 그런데 kuda lumba 그러면 racing horse, 즉 경주마가 되겠죠. 자, lepas.
Dia melepaskan ikan itu ke dalam kolam. Dia melepaskan, 예, 풀어줬다라는 거죠. 뭐를요? Ikan itu, 그 물고기를 ke dalam kolam. 네, kolam 그러면 풀, 즉 양식장 안에 그 물고기를 풀어줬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lepas라는 단어를 동사적인 표현 말고 형용사로 minggu lepas 그러면 지난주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게 되죠. 자, lulus. 자, saya berjaya lulus dalam ujian. Saya berjaya, 나는 성공했습니다. Lulus, 네, 통과하다라는 거죠. Dalam ujian, 그 시험에서 통과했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Jangan lupa temu janji kita. 자, jangan lupa 잊어먹지 말아라. Temu janji. 자, temu 그럼 만나다, janji 약속, 약속 만남. 즉 temu janji 이거 자체가 약속이라는 단어입니다. Kita, 우리의 약속을 잊지 마세요. 그런 뜻이죠. 자, 다음 Saya sangat sukakan musim luruh kerana pemandangannya yang cantik. Saya sangat sukakan. 자, 여기서 sangat 매우, suka akan이죠. 감정동사 뒤에 오는 akan이 붙어서 sukakan 이렇게 된 겁니다. 자, musim luruh, 가을을 정말 좋아합니다. Kerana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pemandangannya. 자, pandang이 어근이죠. 자, 그 경치가 yang cantik, 예쁜 경치 때문에 그런 얘기입니다. Restoran mamak menjadi maju kerana perkhidmatannya laju. 자, 레스토랑 mamak이라는 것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식당을 얘기하는 거죠. 자, menjadi 뭐뭐 하게 됩니다. Maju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왜냐하면 perkhidmatan, 자, khidmat이 어근인데요. 자, 여기선 서비스라는 거죠. 그 서비스가 laju 빠르기 때문에, 즉 그 빠른 서비스 때문에 레스토랑 mamak은 네, 호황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다음 Saya mandi dua kali sehari. 자, 나는 목욕을 합니다. Dua kali 두 번, sehari 하루에 그런 뜻이죠. 자, 다음 Maharaja itu sudah mangkat pada awal pagi semalam. Maharaja itu 그러면 그 황제는 sudah 이미 mangkat 네, 승하하셨습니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얘기죠. Pada awal pagi 아침 일찍, 어제 어제 아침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자, 우리가 죽었다라는 표현을 일반적으로 meninggal dunia 이런 표현을 쓰죠. 자, tinggal이라는 단어는 살다인데 meninggal이라는 단어는 죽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dunia가 세계 또는 세상이니까 세상을 떠나다, 이 표현이 바로 돌아가셨다라는 표현이죠. 그냥 보편적으로 죽다라는 표현은 mati라는 단어를 쓰죠. 자, 그 다음에 mara. Ayo kita mara ke hadapan dan jangan takut. 자, ayu라는 것은 영어로 come on 그런 뜻입니다.
Kita mara. Mara라는 것은 나아가다라는 겁니다. Ke hadapan 앞으로라는 얘기죠. 즉, 자, 우리 앞으로 나갑시다. 그리고 jangan takut. 네, takut이라는 건 두려워하다, scare. 즉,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dia cakap mari sini. 자, 그가 말했습니다. Mari sini. 여기에 오라고. 그런 표현이죠. 자, 참고적으로 mari kita makan sate di sana. 그러면은 여기서 mari는 let's do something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우리 거기에서 사테를 먹읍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 Dilarang masuk kecuali kakitangan pejabat. 자, 여기서 dilarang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금지할 때 쓰는 표현이죠. 자, dilarang masuk 그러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no entry, 출입 금지 그런 표현이죠. 즉 여기서는 들어오지 마세요. Kecuali kakitangan pejabat. Kakitangan 스태프죠. 자, kakitangan 그러면 발과 손인데 그 역할을 하는 사람들, 즉 스태프를 말하는 거죠. Pejabat, 사무실 직원, kecuali 외에는 dilarang masuk 들어오지 마세요. 그런 표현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간혹 구독자분들을 만나면 다른 강의는 어디에서 들어야 하는지 궁금해하셔서 잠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컴퓨터도 같습니다만 모바일 화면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어떤 영상을 이렇게 보시든지 그 왼쪽 밑에 다가람 로고가 있습니다. 이 로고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단에 있는 메뉴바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거나 터치하시면 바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보기만 해도 말이되는 말레이어, 말레이어 기초회화, 말레이시아 투어, 여행, Life in Malaysia, 말레이시아에서 생활, 말레이시아 생활 꿀팁 등 여러 가지 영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기로 하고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